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에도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때 안 쓰고 잘 지냈죠? 오늘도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피곤하다고 막 누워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또 소파에 이렇게 기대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 없겠죠? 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예쁘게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자, 이제 신나는 율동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릴 거예요. 앉아있는 친구들 함께 일어나 볼까요? 우리 셋에 함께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으쌰! 네, 목사님 먼저 일어나 있었습니다. <laughs> 자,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내 걸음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주일 예배 자리에 기쁘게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주님, 한 주간 우리 친구들 죄를 고백하길 원합니다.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오빠, 언니, 동생과 싸우며 거짓말했던 잘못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깨끗이 해주세요. 주님, 코로나19로 저희들 교회에 나오지 못해 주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예배 자리에 빠짐없이 나오게 해주시고 삶 속에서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우리 친구들 주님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실 목사님 은혜 내려주셔서 그 말씀을 들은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읽을 건데요. 목사님이 한 절 읽으면 우리 친구들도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열왕기상 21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여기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게 참 많이 있죠? 그래요. 목사님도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 코너에 오면 우리 마음에 욕심이라는 것이 생겨요. 이 욕심이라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부모님을 속상해하게 하고 우리 친구 눈에서 막 눈물이 날 정도로 힘든, 그렇게 아픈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도 떼를 쓰는 한 어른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어른이 떼를 쓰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생각을 가지셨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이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 있습니다. 아합은요, 욕심이 참 많았어요. 막 어슬렁 어슬렁 아합이 왕궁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와우, 달콤한 냄새가 났어요. 여기 저기 둘러보다가 그 냄새가 나는 곳이 바로 포도원이었어요. 포도가 너무나도 이쁘고 크고 맛있게 열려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 포도원의 주인은 바로 나봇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우와, 이 포도원 땅이 정말 좋네. 포도도 맛있어 보이고 내 왕궁에도 가깝고 저 포도원 땅에 내 정원을 만들면 좋겠다 라고 아합 왕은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합 왕은 이 포도원 주인이 나봇을 불렀습니다. 이보게 나봇, 너의 포도원이 정말 좋구나. 내가 이 포도원을 갖고 싶다. 내가 다른 포도원을 줄 테니까 나에게 이 포도원을 주렴. 아니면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이 포도원을 나에게 팔렴. 그 얘기를 들은 나봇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와, 왕이시여, 안 됩니다. 이 포도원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물려받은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저희 가족들에게 주신 땅이라 절대로 팔 수가 없어요. 포도원을 가질 수 없는 것 때문에 욕심쟁이 아합은 병이 났어요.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은데, 정말 정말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맛있는 음식도 먹기 싫었고 잠도 오지 않았어요.
그런 모습을 보고 그 아합의 왕 아내 이세벨은 한 가지 계략을 알려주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왕이에요. 뭘 걱정하세요? 빼앗으면 되죠. 제가 꼭 갖게 해드릴게요. 이 이세벨 여왕은요, 욕심도 많고 마음씨가 아주 나쁜 왕비였어요. 이세벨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나봇을 사람들 앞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서 거짓말하도록 시켰어요. 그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나봇이 하나님과 왕에 대해서 아주 나쁘게 욕했습니다. 저희가 들었어요. 나봇은 그렇게 큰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었을까요? 그래요. 네, 그 거짓말에 깜빡 속아 버렸습니다. 나봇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그런 말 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제 말을 믿어주세요. 정말이에요. 나봇은 아니라고 말을 했지만 사람들은 나봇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죄 없는 나봇에게 돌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돌에 맞은 나봇은 죽게 되었고 이 아합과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엘리야야, 엘리야야. 우리 친구들, 어떤 목소리가 들리죠? 이 목소리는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에게 아합과 이세벨이 저지른 나쁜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엘리야는 아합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아합 왕이시여, 당신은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은 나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큰 벌을 큰 벌을 받을 것입니다. 아합은 무서워했습니다. 엘리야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집에 큰 벌을 내릴 것이다. 네 아내 이세벨도 큰 벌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로 남의 것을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을 크게 혼내셨어요. 사랑하는 주현교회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욕심을 부려서 남의 것을 빼앗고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소중한 것을 빼앗으면 안 돼요. 그리고 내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거나 상처를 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빼앗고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친구가 될 거죠? 그래서 내가 장난감을 갖고 싶지만 때로는 그 장난감보다도 나를 사랑하시는 엄마 아빠가 있는 것을 더 감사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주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친구들이 꼭 될 거죠? 그러면 그렇게 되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은 저와 함께 하나님께서 예쁘게 생각하시는 기도 자세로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욕심을 부리고 떼를 쓰게 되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누군가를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 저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할 줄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처럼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해서 더 큰 잘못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솔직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할 줄 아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해주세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시고 더욱더 더 많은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봉헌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네, 우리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 주간 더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아시지만 다음 주에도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꼭 참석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 한 주간 동안에도 건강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칼과 창과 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노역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절 45절 말씀. 아멘.
아멘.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